예, 안녕하세요. 어, Zeromini입니다. 어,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입니다. 한 이 주 정도? 예, 제가 또 여러 이제 일이 있어서, 어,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됩니다. 어, 일단 구독자, 예, 사백 명을 넘었습니다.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더욱더 좋은 콘텐츠로, 어, 여러분들에게 그 공공기관 취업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게 제가, 어, 가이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clears throat> 취업 컨설팅 중에서, 어, 취업 시 도움이 되는 대외 활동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예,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였죠. 예, 대외 활동을 진짜 이상한 걸 막 너무 많이 했어요. 그리고, 어, 실제 취업을 해보니까, 어, 진짜 쓸데없는 대외 활동을 했다. 어, 그 시간에, 어, 그냥 잠을 자던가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던가, 예, 둘 중에 하나를 했으면 좀 더, 예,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 성공을 했다라고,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도대체 어떤 대외 활동을 해야 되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일단 대외 활동이라고 하면, 음, 여러분들이 이제 분류를 하셔야 돼요. 분류를, 분류를. 예, 분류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분류를. 어, 일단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지금 만약에 대학교에서 이제 대외 활동을 하, 하잖아요. 그러면, 어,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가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두 번째는, 어, 그 대외 활동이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라는 게 이게 한 몇 년? <clears throat> 몇 년 정도인데 보통 사 년 이상 지속을 하는가, 예, 그거를 좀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clears throat> 어, 그 대외 활동을 했을 때 남들이 알아주는가? 예, 그렇게 해서 판단을 하시고요. 어, 네 번째는, 근데 네 번째가 거의 마지막인데, 대외 활동을 하면 나에게 무엇을, 지금, 예, 예, 대외 활동을 하면, 어, 나는 무엇을 얻을 것인가. 예, 요 네 가지만 생각을 하시고 대외 활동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모든 대외활동 다 마찬가지예요. 왜, 왜냐면 저도 대외활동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예. 뭐 전혀 관계없는 그런 뭐 원자력 뭐 동아리 홍보, 그 다음에 어, 어떤 그런 그 장고, 그러니까 파이썬 개발인데 어, 그 장고라는 그런 개발 이게 있어요. 제가 뭐 세부적으로 설명하기는 좀 그런데 그 장고라는 그런 매뉴얼이 어, 영문으로 돼 있어요. 예, 영문으로 돼 있어서 그거를 한글로, 예, 그런 번역하는 활동도 했었고, 어, 그 다음에 뭐 봉사활동 다 기본이잖아요. 예, 봉사활동 다 기본이고, 그 다음에는 또 뭐 컨퍼런스에 가서 거기서도 또 대외 활동을 하고 뭐 하여튼 이것저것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 제가 진짜 한 뭐 엄청 많이 대외 활동 한 결과 이 네 가지에 어, 속하지가 않으면 이게 실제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제가 대외 활동을 할 때는 뭐 즐기는 것도 있지만 대학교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간이 아주 고귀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고귀한 시간을 잘 활용을 하려고 봤을 때는 이 네 개의 조건을 부합해야지 대외 활동을 할 만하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왜냐하면, 음, 제가, 어, 한 예를 들면 좀 이런 거예요. 일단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가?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무조건 다 만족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 이제 취업 이력서 쓸 때 뭐 공공기관이든 뭐 사기업이든 뭐 스타트업이든 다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예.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가? 예를 들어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삼성 소프트 멤버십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있나 모르겠네요. 예, 지금 한번, 한번 찾아볼까요? 있나? 예, 일단 이거를 말씀드리면, 어, 있네요. 예, 있고요. 근데 이게 지금 저 때는, 저 때는 이 삼성 소프트웨어 멤버십이었는데 취업이 확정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삼성에 취업이 됐어요. 그래서 멤버십 하면. 그런데 또 이게 바뀐 게 멤버십을 하면서 이게 거의 보통 삼성 엔지니어링 쪽에 많이 취업이 되는데 그것도 하나테크인으로 바뀌었죠. 예, 하나테크인으로 바뀌면서 이제 또 뭐 삼성에 취업이 안 되는 그런 소문도 있어서 그냥 중간에 저는 그냥 나왔습니다. 예, 그냥 나오고 어 뭐 창업을 또 대학교 때 또 하면서 그 대외 활동의 일부죠. 예, 하여튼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 소프트웨어 멤버십이나 제가 그 시기에는 삼성 소프트웨어 멤버십도 있었고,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뭐 엔에이치엔, 뭐 엔에이치엔 뭔, 뭔가 뭐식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있었고, 당연히 이제 그런 것들은 엔에이치엔, 뭐 넥스트, 넥스, 넥스트인가? 어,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삼성 소프트웨어 멤버십이 있었어요. 예, 멤버십. 소멤이라고 하죠, 소멤.
어, 그렇게 했었고, 그 대외 활동이 어느 정도 이제 지금까지 지속이 되는가, 사 년 이상 지속하는가 보면, 엔에이치엔 넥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설이었어요. 신설. 예, 신설이었고, 소멤은 지속을 하고 있었어요. 예, 소멤하고, 어, 대외 활동했을 때 남들이 알아주는가 했을 때는 엔에이치엔 넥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 남들이, 아니, 그때는 너무 붐이었어요. 예, 그때는 붐이어서, 어, 뭐, 엔에이치 넥스트 하면, 어, 괜찮다. 어, 괜찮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소맨도 어차피 취업이 확정되니까, 예, 했었어요. 근데 대외 활동을 하면 나는 무엇을 얻을 것인가를 딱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소프트웨어 개발 기술이죠. 예, 기구, 뭐, 인맥, 뭐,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딱 보, 딱 보세요. 엔에이치 넥스트, 넥스트, 지금 있나요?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엔에이치 넥스트라는 게 있을까요? 없죠? 이거 없어졌어요. 이거가 그때 뭐 이것저것 뭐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없어졌어요. 그럼 제가 만약에 그때 엔에이치엔 넥스트를 했다라고 하면 지금 시점에, 예, 사람들이 알아줄까요? 네, 안 알아주죠. 그럼 엔에이치엔 넥스트를 했었으면, 예, 안 됐죠. 예, 엔에이치 넥스트 했었으면 당연히 인정도 안 됐고 그냥 자기 위안이에요. 예, 그냥 나는 이거 했다. 당연히 이제 하지만 그, 그 거기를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도움이 됐겠지만 이거를 대외 활동에서는 이제 대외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내가 어떤 그런 소프트웨어 개발 스킬을 가지고 있고 어떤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을 어, 어떤 것을 증명을 한 그런 경험을 어, 좀 뽐낼 수 있는 거긴 한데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소멤, 예, 커리어에 도움 되는가? 예, 도움이 됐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활동, 뭐, 사 년 이상 지속을 했었죠. 남들이 알아줬죠. 소프트웨어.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근데 대외 활동하면 나는 무, 무, 무엇을 얻을 것인가? 여기에서는 이 소프트웨어하고 개발 기술하고 인맥이라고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대외 활동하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대외 활동 이런, 이, 하는 게 취업이잖아요. 취업. 예, 취업. 근데 그때는 불명했어요. 또 갑자기. 예. 예전에는 처음에 초창기 때는 무조건 그냥 합격해서 뭐 삼성 그런 S, 에, 그저 S, 어, 어디죠? 거기 저기 그 뭐 소프트 개발하는데, 예, 에스아이, 예. 그런데 뭐 삼성 그쪽 거 들어가서 일하고 뭐 삼성 전자 들어가서 음, 뭐 개발 쪽, 예, 그런 연구원에 들어가고 뭐 이러고자 했는데 그때는 취업이 불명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했었으면, 네, 지금 그렇게 좀 안정적인 직장이 아닌 그냥 하나테크인에서 어, 어떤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예, 하여튼 그래요. 예, 이런 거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 케이스가 있어요. 저도 여러 가지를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외 활동에 대해서 좀 이제 좀 생각해 보시라는 게 이 네 개에 해당이 되면 좀 해볼 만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어, 굳이 해야 되나? 예, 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저도 이제 지금 뭐 사백 명 넘고 저도 메일로, 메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질문해 주시고, 근데 실제 이제 공공기관 취업 준비를 하시지만 실제 그런 그 대학교 이, 삼 학년 분들도 어, 저한테 또 메일을 주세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대외 활동할 때 음, 이게 어떤 게 도움이 되는가, 그걸 좀 말씀해 달라, 좀 이것 좀 해결해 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때도 이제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좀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간단하게 찍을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에, 예, 포함이 되는지만 먼저 확인해 보시고, 어, 그 다음에 포함이 안 된다 하면 그냥 바로 그냥 버리세요. 예, 바로 버리세요. 그리고, 어, 도움이 된다 하면 딱 들으시는 게 좋겠죠. 예. 그리고 이게 대외 활동이 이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합격이 아니에요. 예, 제가 하-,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공공기관은 점수예요, 점수. 그냥 필기. 그냥 필기만 엄청 빡세게 공부해서 필기만 합격하고, 그 다음에 면접 때 제가, 제가 알려준 방법, 그 면접만 하면 그냥 무난하게 통과를 합니다. 근데 이 대외활동 같은 경우에는, 어, 자소서 한 줄이 아니라 꼭 명심하셔야 돼요. 내가 그 대학교에 금 같은 시간이 있었을 때 내가 진짜 인생의 목표를, 어, A라고 잡았을 때 그 A에 근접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영상 죽이지 마시고요. 마지막 딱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면 서포터즈 그거 하지 마세요. 예, 서포터즈. 서포터즈 하지 마세요. 예, 제발 하지 마세요. 서포터즈. 서포터즈가 뭐냐면 A란, A 기업에서 서포터즈를 해요. 서포터즈를 하면 그냥 그 대학생들 그냥 모아가지고 그냥 광고 용도로 쓰는 겁니다. 인건비 없고 그냥 뭐 티셔츠 몇 개 주고, 예, 티셔츠 몇 개 주고 뭐 홍보하는 거죠. 홍보. 홍보용으로 쓰는 거예요. 홍보용으로. 저기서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네. 왜냐면 <clears throat> 제가 뭐 지금 영상 자체가 저희는 이제 전산직하고 소프트 개발하고 이런 쪽이잖아요. 그래서 서포터즈는 진짜 도움이 안 돼요. 근데 뭐 서포터즈에서 도움이 되는 분들은 뭐 영업, 그 다음에 뭐 그렇게 대화하시는 분들, 뭐 인맥 쌓아가지고 이런 그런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필요하신 그런 분들만 필요하지 저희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서포터즈 하지 마세요. 서포터즈 할 시간에 어, 모바일 게임을 하세요. 예, 그게 더 이득입니다. 예, 그러니까 절대 서포터즈 하지 마세요. 그래서 어, 저한테 가- 간혹 가다가 뭐 서포터즈, 그러니까 뭐, 뭐, 기자단? 뭐 기자단 요새는 좀 서포터즈를 좀 이게 저도 기업에 좀 어이가 없는 게 기자단이라고 해서 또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서포터즈하고 기자단은 제가 봤을 때 하지 마세요. 예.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그 서포터즈 내에서도 저도 이제 한 기관에 다니고 그 전 기관에서도 그런 서포터즈 기자단 이런 게 이제 많았거든요. 뭐 하면서 그래서 그게 어떻게 굴러가는지도 알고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좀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어 저도 전에 있었던 그 기관에서도 어, 좀 안타까웠어요. 예, 그분들의 이제 노력하시는 것 비해서 좀 얻어가는 게 좀 적다. 그래서 좀 안타깝게 느껴졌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제 강의를 들, 들으신 분들은 예, 서포터즈랑 기자단 모집한다고 대학 학보에 뭐 대학교 저희 딱 가면 뭐 자유 게시판 해가지고 뭐 붙여놨잖아요. 그럼 서포터즈하고 기자단 그게 있으면 그냥 바로 불태워버리세요. 예. 진짜 저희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봉사활동, 예, 봉사활동. 봉사활동도 제가 봤을 때 불태워버리셔야 됩니다. 예, 불태워. 예. 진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봉사활동이라고 하면, 어, 뭐, 현대자동차에서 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현대자동차에서 뭐, 그, 현대자동차하고 아마 뭐, 그 각종 대기업. 그래서 공공기관도 몇 번 있더라고요. 예, 공공기관들도 이렇게 몇몇 모아가지고. 근데 공공기관은 매년 뽑진 않고, 어, 뭐, 대기업 쪽에서 하는 그런 봉사활동이 있는데, 어, 그것도 제가 봤을 때 비추입니다. 예. 그냥 하지 마세요. 예, 그 시간에 차라리 어, 전공 공부를 하시는 게 더 이득입니다. 예. 당연히 봉사활동, 기자단, 서포터즈에서 인맥을 쌓을 수 있겠죠. 예. 인맥을 쌓을 수 있겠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요. 그럼 저도 예, 인맥 쌓는 거 좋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어, 향후에 당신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하면 아마 얘기를 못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서포터즈 기자단 봉사활동은 저희 컴퓨터공학 전공이 아닌 다른 분야의 그런 이제 하여튼 그 잡다한 그 melting pot이에요. 그래서 그런 melting pot이기 때문에 또 뭐, 뭐 인맥은 도움이 돼도 그래봤자 뭐 대학교에서 해봤자 일, 이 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당연히 취업을 해야 되고, 근데 취업뿐만 아니라 뭐 커리어도 정확하게 뭐 그런 어, 인생의 큰 획을 그으려면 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죠. 그래서 어, 이렇게 네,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 제가 대학교 때 다 포함하면 한 스무 개 정도, 예. 한 이십일 개인가 이십이 개인가 뭐 잡다한 걸 다 포함해서 한 스물두 개 정도 대외 활동을 했었어요. 예. 그런데 실제 이력서에 쓴 거는 예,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예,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것도 첫 번째는 제가 어, 실제 창업을 했기 때문에 대학교 사 학년 때 그 창업한 내용을 썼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소프트웨어 기술, 예, 그 관련해서 어, 실제 뭐 개발하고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만 했었고, 저도 뭐 서포터즈 했었어요. <laughs> 서포터즈 했었는데 진짜 도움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다 무시하시고, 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예, 두 가지, 예, 부분 확인하시고 체크리스트 딱 하세요. 예. 어떤 서포터즈가 떴다 하면 네, 그렇게 해서 딱 하셔서 어, 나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건지 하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시죠? 뭐, 그, 대학교 관련 그런 카페들 있잖아요. 저도 카페들 있었어요. 뭐, 대외활동 카페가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정확한 명칭은 <laughs> 얘기는 안 할게요. 하여튼, 대외활동에 하는 카페들이 있어요. 어, 한 예를 들면, 공, 어, 그냥, 어, 독취사. 네, 독취사 가면, 뭐, 취업 정보도 있긴 하지만, 그 밑에 보면, 어, 뭐, 그런 뭐, 서포터즈나 뭐, 그런 대외활동 정보가 있을 거예요. 그런 거에서 좀 많은 정보를 얻으시고 하는데, 어, 제가 아까 전에 그 항상 얘기했던 그 네 가지, 예, 꼭 지키시고 거기에 맞지 않으시면 그냥 버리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뭐 더 뭐 어떤 나는 이런 이런 거를 서포터즈나 뭐 이런 것들 하고 싶은, 진짜 하고 싶은데 이게 도움이 되냐라고 하면 어, 저한테 한번 메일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 질문 남겨주시고요. 일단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벌써 어, 구독자 사백이 됐네요. 예. 그래서 어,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저도 이제 취업 특강이 있어서 어, 취업 특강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취업 특강 가서 어, 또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할 정보가 있으면 어, 제가 또 같이 공유를 또 영상 찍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아마 거기서도 뭐 저도 이제 취업 멘토를 했었고 이것저것 하면 항상 나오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질문하시는 거 아시잖아요. 토익 몇 점이면 합격해요?
뭐 자격증 있으면 합격해 이런 거만 이제 질문하시니까 제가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취업 특강을 가면 꼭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제 보통 이제 강의를 할 때 첫 번째 얘기를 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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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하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불필요합니다. 라고 하고 시작을 해요. 그런데도 질문하시더라고요. 하여튼 거기에서 또 이제 제가 또 이제 뭐 보충할 부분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일단 요, 여기까지 하고, 예, 영상을 예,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예.